오늘은 무한의 계단, 오늘 신기록을 개, 그 엘리베이터 사백 계단으로 오늘 계단 이천 계단을 도전하려 합니다. 저와 함께 할 사람은 밍몽입니다. 그러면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무한의 계단 영상을 올리고 십 분 뒤에 그 댓글에다가 써놓을게요. 그 마인크래프트 영상 때 그, 그 하리의 동생을 맞추는 게임을 했잖아요. 문제를 냈잖아요. 그거 두부, 둘이, 돼지 중에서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무한의 계단 신기록은 천육백입니다. 제가 그냥 계단을 안 타고 올라가는 게 거의 한 신기록이 삼백 아니면 사백입니다. 이거 하고 십 분 아니 바로 또 계단 고스트워라는 게임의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다시 가도록 할게요. 여기 너무 어려운 겁니다. 요즘에 크리스마스 업데이트를 했거든요. 저는 한정판 캐릭터를 다 모으는 게 꿈입니다. 밍모처럼요. 이렇게 계단을 가요. 이렇게 계단을 가서 아! 또 떨어졌어. 그러면 부활을 해줘. 이렇게 가주시면 이렇게 빨리 끝 가주시면 누구도 바르게 가면 됩니다. 아! 그러면 일단 캐릭터를 바꾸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서 일단 캐릭터를 음, 영이로 바꾸도록. 그래서 이렇게 좀만 기다려주면 됩니다. 이, 이번엔 또 문제를 냅니다. 미, 얘, 얘의 이름에 맞춰주세요. 이름 무, 이름 딸기우유, 이름 그리고 뮤. 여기 셋에서 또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신비 아파트 그 맞추기 영상이랑 같이 올리도록 할게요. 제가 막 글씨도 쓰고 막 올리기도 하기 때문에 어, 제가 혼자 하기 때문에 어, 너무 글씨가 이상하면은 뭐라 해주지는 마시세요. 마주세요. 예, 어느덧 육백이 거의 됩니다. 이제부터 말을 안 하, 이제부터 저는 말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부터 말을 안 하고 올라가도록 할게요.
예. 오늘, 오늘은 예, 시작하도록 할게요. 시작. 아! 또 떨어졌어요. 역시 저는 너무 게임을 못하나 봐요. 현우가 났어요. 현우는 자꾸 나와요. 얘, 얘는 너무나게 안 귀엽는데. 그아! 저번에 그 제가 틱톡 영상에 오뚜기를 올렸어요. 거기에 현우 오뚜기가 있는데 현우 오뚜기를 찾아요. 총 두 개입니다. 예, 찾으시면은 댓글에다가 써주시면 됩니다. 오, 아! 또 떨어졌어. 이번엔 이거 없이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예, <laughs> 너무 못하죠? 그러면 이거 알 개수 이런 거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제 전쟁, 오늘 여기 사천 달러를 다 쓰도록 할게요. 저도 드래곤, 나 드래곤을 한, 한 번도 얻은 적이 없어. 그니까 잘 하다 보면 얻, 얻으겠죠? 이게 떨어지면 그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받고 마무리를 지우도록 할게요. 이거 삼천 원 제가 좀, 좀 돈을 많이 모아서 하도 돈을 좀만 많이 모아서 다시 또 여기로 할게요. 일단 광고가 지나면 하도록 할게요. 예, 왔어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아니 여기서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해주시면 크리스마스 트리라는 게 좋네요. 그러면 저기 여기 여기 캐릭터가 있잖아요. 이런 거. 이거 한정판 캐릭터일 거예요. 분명. 그러니까 저의 캐릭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비즈니스맨, 비즈니스맨을 수염이나 못생긴 아저씨다. 치어리더, 춤을 추는 여자다. 보안관, 경찰 같은 사람이다. 복서, 엄청나게 주먹을 휘두르는 사람이다. 테니스 선수, 테니스, 테니스, 그, 안시우랑 똑같은 사람이다. 드라큘라, 피를 빨아먹는다. 태권도소년, 태권도를 잘하는 소년이다. 바니걸, 예쁘게 귀여운 척하다가 화난다. 골목에서 막 치라고 선생님, 다른 사람한테 혼난다. 어린 연재 필요 없다. 저 이거 없는 거예요.
어, 미니 축구 선수. 아기, 아기가 축구하는 거다. 물에 타이. 물에, 물에 타이레놀을 한다. 리듬 체조. 리듬에 맞춰 체조를 한다. 서퍼. 배를 타고 수영을 한다. 공을 가지고 수영을 한다. 비밀 요원. 아무, 아무 사람한테도 말, 말을 안 하고 그냥 지키는 요원이다. 프랑켄슈타인. 못생긴 큰 거인이다. 마라톤은? 마라톤까지 하세요. 마라톤은 숯불같이 먹는다. 그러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안녕.